이 년근에는 씨가 잘 안 달리는데 삼이 잘 돼가지고 씨가 달려가지고 인삼을 다 따버렸어요. 이거를. 칠, 팔, 구, 시월 달까지 만약에 인삼 이파리가 지속이 되면은 상당한 소득을 올릴 수 있죠. 호계면 호계리에 사는 서인석입니다. 인삼 재배를 한 삼만 평 하고 있습니다. 예정지를 일 년 동안 예정지를 관리하고 작년 십일월 말일 날 인삼 씨를 파종해서, 어, 시방 직파를 해가지고, 어, 오복이를 관주도 했고 해서 했는데 이 물미 뿌리가 상당히 좋은 걸로 나타나네요. 다른 사람들은 입종이 잘 안 됐는데 저희 인삼밭은 입종이 참, 아, 팔십 퍼센트 이상 잘 된 것 같아요. 어, 인삼조합에서 여기 실사 입종 검사 나와서 참 입종이 잘 됐다고, 어, 칭찬을 하더라고요. 오복이를 살포한 결과 살포 안 했을 때보다 물미 형성이 더 잘 되는 것 같은 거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걸 한번 보세요. 삼이 물미가 상당히 다른 삼보다 형성이 참 잘 된 것 같아요. 이게 뿌리 숫자도 많고 인삼이 참 잘 내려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내려갔잖아요. 이렇게 뿌리가 내려가면은 성공 확률이 구십 퍼센트 정도는 성공을 했다고 봐도 되죠. 팔월달, 구월달에 어, 까지 이 잎사귀가 새파랗게 존속해야, 아, 삼이 참 좋습니다. 이게 잎사귀가 시월 달까지 지속을 해야 뿌리가 상당히 발근이 상당히 잘 됩니다. 오복이를 살포했더니 살충제 벌레들이 작년하고 상당히 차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. 벌레들이 없고 작년에 비해서 벌레들이 사뭇 없고 묘가 튼튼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차광막만 몇 개 씌워서 시커멓게 여기가 까맣게 어두침침해지잖아요. 그러면 이게 허여져요. 이 잎사귀가 튼튼해 가지고 가을까지 이제 가느냐, 시방 내가 다른 걸 안 치고 있는데 오복이만 치는데 상당히 좋은 거죠, 작황. 다른 영양제 일체 안 쓰고 싶으면 오복이만 뿌려보는 거거든요. 관리를 해서 칠, 팔, 구, 시월 달까지 만약에 인삼 이파리가 지속이 되면은 상당한 소득을 올릴 수 있죠. 살포낸 다음에 자라는 결과를 보고서 어, 동영상을 알려드릴게요. 오복이를 시월 달까지 한 십 회 정도 칠 계획입니다. 여기는 작년에 일 년생에서 올해 이제 이 년생이 됐는데 오복이를 세 번 살포하고 탐이 그냥 뿌리도 좋고 잎사귀도 단단하고 이파리가 상당히 도톰해지면서 짱짱해지는 것 같아요. 오복이를 뿌렸더니. 다른 사람들이 보고 인삼을 갖다가 이건 꼭 삼 년, 이 년생이를 보지 않고 삼 년생이를 보더라고요. 삼이 짱짱하면서도 삼이 상당히 이파리가 좋고 이 대공이 짱짱하고 안 견졌을 때보다 상당히 튼튼한 것 같아요. 인삼이. 병이 침입을 안 한 것 같아요. 예, 이 년근에는 씨가 잘 안 달리는데 삼이 잘 돼가지고 씨가 달려가지고 인삼을 다 따버렸어요, 이거를. 근데 이거 봐요. 진짜로 이, 이게 더 짱짱해요. 오복일 줘서 그런지 이게 짱짱해요. 이게 딸 때, 그 전에 딸 때하고 틀려요, 이게. 이 대가. 어우, 무지하게 크게 내려갔네, 깊이.
야, 이 년 근데 벌써 저러네.
예, 이렇게. 아, 이 년근의 뿌리가 이렇게 많지 않은데 뿌리가 상당히 좋고 물미가 튼튼해요. 잎도 다른 오복이 안 줬을 때보다 작년보다 올해는 두껍고 줄기가 시커하면서 아주 상당히 튼튼해요. 아, 진짜 상당히 튼튼해져. 이거 뭐 막대기 같잖아요, 막대기.
예, 그래요.
예, 막대기가.
안 그래도 이거 만져보니까 삼이 상당히 진짜
예.
그러니까 이것도 오복이 지금 한 서너 번 줬다는 얘기죠.
좋으네요. 예.
예, 오복이를 현재까지 세 번, 예, 살포를 했죠.
잎도 두껍고.
그런데 이 년근 치고 이 정도 되면은 작황이 아주 좋은 거지요.
예, 좋은 거죠.
예, 오복이 좋는 거하고 안 좋는 거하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네요, 정말.
예, 차이가, 예, 예, 많이 나요, 차이가.
예, 예. 그러니까 이거 사장님이, 우에뜨간에 서사장님이 오복이 잘 쳐서 가지고 우에뜨간에 저 인삼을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갈 수 있도록 재배를 좀 해주세요.
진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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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감사합니다.
예.